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훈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잘 시작하셨는지요? 어, 오늘도 잊지 않고 뜨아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오늘 하루가 꽉 채워져서 오늘 하루를 마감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켰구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창세기 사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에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어, 한 가정, 한 가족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굉장히 길게 지금 묘사되고 나오고 있잖아요. 아, 이거 요셉 가족 이야기구나. 이거 요셉 이야기구나. 이렇게 끝내버리면 어, 성경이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오기가 어려운데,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요셉의 이야기구나가 아니고 그 요셉의 가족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을 묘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의 가족, 나의 모습, 또 나와 관계된 어떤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적용하면 어, 성경이 내 삶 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성경을 묵상하고 가면 참 좋은 묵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극심한 가난이 이제 이 이집트 애굽에 시작이 되는 거예요. 칠 년 흉, 어, 칠 년 풍년이 있었잖아요. 그 풍년이 다 끝나고 예고한 대로 칠 년 흉년이 이어지는 거죠. 이 흉년이 얼마나 극심했는지 주변 모든 나라에도, 이 곡창지대는 애굽이었단 말이에요. 이 애굽에 극심한, 어, 기근이 일어나니까 주변 나라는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카메라가 이렇게 옮겨져요. 그동안 카메라는 요셉을 비추었잖아요. 애굽의 그 상황들을 막 비추어서 요셉을 따라다녔던 이 카메라가 이제는 움직여서 어디를 비추고 있냐면 가나안 땅. 누가 보이는 거예요? 그 카메라 안에 야곱이 보이고 야곱의 아들들이 보이는 거예요.
야곱이 말을 합니다. 우리 왜 서로 얼굴만 쳐다보고 있냐. 곡식을 구해야지. 이렇게 계속 굶고 있을 수 없지 않냐. 그런데 이 형제, 그러니까 아들들이죠. 아들들을 이제 애굽으로 보내면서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베냐민을 데리고 갈 수 없다. 뭐 야곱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되잖아요. 베냐민이 어떤 자식인데요. 자신의 두 아내, 물론 종들도, 종들을 통해서도 자식을 얻었지만 두 아내는 레아와 라헬이었는데 라헬을 끔찍이 사랑했죠. 라헬에게 마음을 다 주었던 이 야곱이 느지막하게 아이를 낳지 못하던 이 라헬이 느지막하게 낳은 아들이 요셉인데 이 요셉은 죽은 거예요. 야곱의 입장에서는. 잃어버렸는데 베냐민마저 잃어버릴 수는 없다는 거죠. 베냐민은 특히나 정말 극심한 산고 끝에 낳은 아들 베냐민 낳다가 라헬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냐민에 대한 마음은 이 야곱의 마음 가운데 정말 마지막 하나, 마지막 나에게 남은 이 아들이라는 그런 마음이 있죠. 그래서 베냐민은 두고 가라고 해요. 아들들이 베냐민을 두고 이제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그 애굽의 이인자의 자리, 그 막강한 권력의 자리, 이 곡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최고 결정권자가 자신의 동생 요셉이었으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게다가 신분으로 봐도 감히 총리의 얼굴을 어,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은 엄두가 안 나죠. 그러니까 눈은 아래로, 자세는 바닥으로 엎드렸을 거예요. 바싹 엎드려서 도와달라고, 곡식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을 했던 거예요. 성경을 보면 참 문학적이고 극적인 드라마틱한 요소들이 탁탁탁 담겨 있는데, 여러분 오늘 그 본문 앞에요, 사십이 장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칠 절에 보시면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지금 요셉이 형들을 만났는데 형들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팔 절에 보시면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너무 극적이잖아요. 드라마틱하잖아요. 요셉은 딱 보고 형들이구나. 형들은 전혀 요셉인 줄 상상하지 못했고 알지 못했던 바로 그런 상황을 성경이 묘사하고 있어요. 이 상황이 딱 시작되면서 저는 여러 개의 카메라가 주변을 에워싸고 있다, 이런 상상을 해보게 되고요. 또 한 가지는 가장 메인 카메라, 중심된 카메라가 딱 누구를 비추고 있냐면 요셉을 클로즈업 하듯이 쫙 비추고 있는 그 카메라 하나가 상상이 돼요. 이 요셉을 하나님이 물끄러미 쳐다보시는 그 카메라 하나가 상상이 되거든요. 요셉은 이제 어, 누구의 힘을 빌어야 되고 무언가 없어서 얻어야 되는 그런 위치가 아니라 다 가진 위치예요. 힘도 가졌고 권력도 가졌고 또 지금 결정할 수 있는 최고의 결정의 위치에 딱 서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지금 동생, 에, 형님들이죠. 형제들을 딱 만났을 때 이제 요셉은 어떠할까? 자기 속에 과거의 상처가 확 올라올까? 자기 속에 복수심이 확 올라올까? 절호의 기회를, 절호의 찬스다 하고 뭔가 요셉이 자기 속에 저 내면 깊은 곳에 뭔가 꿈틀거리는 그런 원망과 상처와 증오와 분노와 이 모든 것들이 요셉의 마음 깊은 곳에서 갑자기 꿈틀거리면서 올라올까? 하나님의 카메라가 마치 요셉을 쫙 비추고 있는 것 같아요. 요셉이 형들을 막 몰아붙여요. 정탐꾼이 아니냐고. 우리 지금 이 곡식을 반출시키려고 온 그런 정탐꾼이 아니냐. 막 몰아붙여요. 그러면서 당신들 어디서 왔냐? 당신들의 가족관계는 누구냐? 뭐냐? 막 몰아붙이거든요. 그러면서 막내 아우, 십삼 년의 시간이 흘렀으니까 이 베냐민의 소식, 아버지의 소식 이런 것들을 지금 다 캐내고 있는 거예요. 형들은 뭐 지금 겁에 질려 있는 거죠. 바짝 엎드려서 묻는 말에 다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요셉이 그 막내 아우를 데리고 와라. 그 마음 안에는 베냐민에 대한 이 요셉은 잊을 수 없는, 놓을 수 없는 그런 연민과 걱정과 불안과 기도, 이런 것들이 요셉의 삶 속에 계속 있었던 거예요. 나도 이렇게 내버렸는데, 나도 이렇게 팔아버렸는데 베냐민은 어떻게 했을까? 베냐민은 괜찮을까? 이런 마음들이 아마 요셉의 마음속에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막 몰아붙였을 때 결국은 이 베냐민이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빨리 보고 싶은 거죠. 요셉이 너희가 막내를 데리고 오지 않으면 이 감옥에서 나갈 수 없다. 그리고 감옥에 가두어 버려요. 삼 일이 지났을 때 요셉이 다시 그 감옥에 찾아가서 이야기하는 거죠. 한 명을 인질로 여기 박아놔라. 그리고 가서 너의 막내 아우를 데리고 와라. 그럴 때 성경은 또 하나의 드라마틱한 요소를 여기에 담습니다. 형제들이 서로 우리가 그때 우리의 아우를 괴롭게 했던 거, 우리의 아우에게 죄를 저질렀던 거, 그가 그렇게 애원했는데도 우리 그거 듣지 않았잖아. 우리가 왜 그랬을까? 우리가 그 핏값을 지금 받는 거야 하면서 서로가 그 지난날에 대한 회개하는 마음들을 막 일으키는 거예요. 그 모습이 요셉에게 굉장히 뭉클했던 것 같아요. 요셉은 돌아서서 눈물을 흘립니다.
여전히 날선, 뭔가 형제 간에 팽팽한 그런 증오의 기류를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분이죠. 요셉 한 사람만 다루는 게 아니에요. 그 형들의 마음에도 뭔가의 죄책감, 아픔, 고통 이런 시간들을 흘려보내면서 자신의 뒤를 돌아보게 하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두루두루 어루만지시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 이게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그거 하나 핀셋으로 탁 집어서 그 사람에게만 복, 그 사람에게만 은혜, 이게 아니고 그 사람 주변을, 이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아니에요. 너를 통하여 너의 주변이 복을 받으리라. 우리 한 사람이 잘 살면 내 주변이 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형들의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요셉은 마음이 뭉클하죠. 그런데 그 형들이 이제 시므온, 시므온은 기질적으로 굉장히 센 기질, 우리가 그 디나 강간 사건에서 봤잖아요. 그래서 아마 시므온을 거기에다가 인질로 두지 않았을까. 시므온을 보는 앞에서 막 결박을 해요. 그리고 보이지 않게, 보지 않게 요셉은 어, 곡식도 가득 실어주고 또 돈도 도로 가방에다가 다 넣어주는 거죠. 자, 형들이 이제 떠나 나와요. 잠시 여관에 머물렀는데 가방을 열다가 돈을 발견한 거예요. 깜짝 놀란 거죠. 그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와서 아버지 앞에 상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버지가 돈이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어, 내가 요셉도 잃었는데 시므온도 잃었는데 베냐민까지 나는 이룰 수 없다고 루벤이 설득을 하지만 설득을 당하지 않아요. 나는 보낼 수 없다. 나는 이 베냐민 보낼 수 없다. 아주 강력하죠. 시간이 조금 흐르고 가지고 왔던 양식도 다 이제 소진되었고 다시 이제 양식을 구하러 이 기근에 이겨내야 되니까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아들들을 보내죠. 근데 이제 유다가 나서는 거예요. 아버지, 제가 책임질게요. 저를 믿고 보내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국 이 유다의 설득에 아버지가 오늘 본문이죠. 야곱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아들을 잃으면 잃으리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길을 인도해 주시리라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러면서 갑절의 돈을 지어주고 애굽으로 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까지 내용이 끝나요. 이제 그 다음 내용은 만남의 내용이겠죠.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까지를 이렇게 읽어오면서 어떤 생각이 들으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그런 어떤 섭리와 계획, 그 손길, 그 안에서 무엇을 좀 발견하시게 되나요? 저는 음, 이 요셉이요, 애굽의 총리로 지명되어서 그 부름을 받을 때에 바로가 요셉에게 이름을 하나 지어줘요. 애굽식 이름이죠. 애굽식 이름을 지어주는데 그 이름이 뭐냐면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이에요. 애굽식의 이름인데 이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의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자라는 뜻이 있어요. 두 번째는요, 생명의 양식을 공급하는 자라는 뜻이 있어요. 이 이름이 참 놀랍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살아가는 것 같은데 우리의 걸음 안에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다. 자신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팔려오고 또 팔려가고 또 움직여가는 이 고난의 시간 속에 요셉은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의 삶으로 바뀌어져 가잖아요. 하나님 앞에 엎드린 요셉의 삶이 결국 세상이 가장 가깝게는 형들이 요셉에게 엎드리는 그런 삶의 결과를 낳게 되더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는 것은요, 고난 고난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할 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게 돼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될 때 그 하나님의 빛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요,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고난 가운데 내가 누구인지를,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를 자기 자신을 보게 되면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될 때 하나님을 비로소 보게 된다는 거죠. 그것은 나의 스스로의 어떤 생각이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그늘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케 해요. 우리가 은혜 받았다 할 때 그 은혜는 내 감동받았다, 내 감정이 동요됐다, 이런 정도의 의미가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 은혜 받았습니다 할 때는요, 하나님의 빛 아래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했다는 뜻이에요. 요셉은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된 거죠. 내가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이 나의 삶, 나의 생명이 되신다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이 절대적 고백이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은요, 여기에서 출발을 해요. 믿음은 내가 해왔던 습관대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이 내 삶 가운데 임재하셨다는 것, 그분이 내 삶을 붙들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이 내 삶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 이것이 마음으로 확신될 때 믿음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린 사람은요, 세상이 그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람에게는 남다른 힘이 있거든요. 그 사람에게는 남다른 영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향력은 총리의 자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의 삶에서 나오는 거예요. 영향력은 어떤 위치나 자리나 신분이 아니에요. 어떤 권력이 아니에요. 어떤 힘이 아니에요. 영향력은요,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서 자신의 존재가 어떠한지를 잘 깨달은 사람, 그 사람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나타나는 힘이에요. 남다르거든요. 다르거든요. 차이가 나거든요. 그 바라는 빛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생명을 살려내는 힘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명이실진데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생명을 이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생명의 양식을 공급하는 사람, 이건 큰 거, 별거, 뭐 아주 특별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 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죽을 것 같아. 반대인 사람이 있잖아요. 아, 그 사람하고 있으면 내가 살 것 같아. 그 사람하고 이야기하면 내가 살아나는 것 같아. 그 사람하고 만나면 아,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것 같아. 그게 생명을 공급하는 거예요. 그게 생명의 양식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는 음, 제가 우리 뜨아 제목을 조금 재밌게 올렸는데요. 고구마 백 개, 겨울 동치미. 겨울이잖아요. 정말 퍽퍽한 고구마를 막 열 개, 스무 개, 백 개 목메이잖아요. 죽어요. 답답하다고요. 그런데 그럴 때 시원한 그 겨울 동치미가 한 모금 탁 들이키면 훅 내려가잖아요. 고구마에는 <laughs> 김치, 잘 발효된 겨울김치, 김장김치 꺼내서 덜덜 말아서 먹으면 그 퍽퍽한 고구마가 이 김치에 둘러싸여서 싹 얼마나 맛있는 시간이 됩니까? 오늘 그 생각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 퍽퍽한 고구마 같은 그런 삶이 아니라, 그런 만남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에게 시원한 김장김치, 잘 발효된 그런 김장김치, 그런 겨울 동치미 같은 시원한 사이다 같은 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것이 생명의 양식을 공급하는 자 아닐까 싶습니다. 특별히 음, 우리 다잇는 교회의 우리 자매 한 분은요, 정말 이 겨울철에 갈 곳 잃은 음, 동물들을 돌보고 먹이고 살피고, 다른 사람들은 자기 돈 들여서 왜 저런 짓을 하나 비난하고 손가락질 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이 카메라 앞에서는 얼마나 귀하겠어요. 내가 동료 피조물로 이 땅에 창조해 줬는데 너희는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정말 몇조 원을 쓰는 그런 인간의 나쁜 모습도 있는데 먹을 것이 없어서 이리저리 헤매고 고달픈 그런 이 동료 피조물들 먹이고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돌보는 거, 하나님의 카메라에서는 참 흐뭇하게 물끄러미 쳐다보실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자녀를 키우는 가정에 우리 부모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생명을 이어가는 거거든요. 그것이 바로 생명을 공급하는 모습이거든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고구마 백 개 아니라 겨울 동치미 같은. 그런데요, 생각해보면 동치미는 이, 그 잘 발효된 김치는요, 고구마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요. <laughs> 오늘 어, 여러분 퇴근길에 군고구마 한 봉지 사서 들어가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어, 동치미 이야기도 하시고 김치 이야기도 하시면서 조금 따뜻한 그런 저녁, 그런 밤을 보내시면 어떨까요? 각 가정마다 좀 군고구마 냄새가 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셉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삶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의 엎드림이 결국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생명 양식을 공급하는 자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왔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보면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와 관계하는 사람마다 내가 죽을 것 같아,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답답해서 숨이 막힐 것 같아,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내가 저 사람하고 만나면 와, 살아날 것 같아, 힘이 나는 것 같아, 숨을 쉬는 것 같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